이상한 사람이랑 인연을 끊지 못하는 마지막 이유는요, 외로움이에요. 만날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끊을 수가 없어요. 근데 좀 기분이 나빠요. 말 안 하고 살려니 너무 힘들어요. 말하게 되지요. 외롭고 그러다가 보니까 나한테 남아있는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다. 그 사람을 계속 만나게 되는 거지요. 결국은 외로움이 해결을 해야지 결정이 날 수 있는 거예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명기입니다. 오늘 신사임당 구독자님들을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좋은 사람인지 피해야 할 사람인지 알아보는 방법이 있을까요?
세상엔 이제 네 가지로 사람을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좋은 사람인데 나한테 이제 유익한 이라는 의미에서 좋은 사람인데 좋다 싫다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내 감정도 좋고 나에게 유익한 의미에서도 좋고 좋은 사람입니다. 좋고 좋은 사람은 그냥 우리가 보면 딱 압니다. 왜냐하면은 보통 일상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생각해 저 사람은 괜찮아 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요. 나도 그 사람을 좋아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딱 느껴지고 고민하지 않게 됩니다. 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나쁘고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도 딱 보면 압니다. 고민하지 않습니다. 나쁘고 싫으니까요. 그냥 안 보면 됩니다. 고민은 어디에서 나오냐 하면은 좋은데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회사 사장님이에요. 사장님이랑 가까이 지내면 좋은 거 알아요. 근데 사장님 옆에 있으면 싫어요. 네, 나한테 유익해요. 그렇지만 싫어요. 그래서 회식 때 가보면은 꼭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굉장히 높은 사람 앞에는 아무도 앉아있는 사람이 없어요. 대신 젊은 분들은 젊은 분들끼리 얘기해요. 사실은 사장님 앞에 앉아있으면 사장님이 너 누구니 이름 물어보다가 보면은 완전히 나를 각인할 기회이지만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아요. 좋지만 싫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 좋지만 싫잖아요. 그런데 내가 어, 이 사람이 좋은데 싫다고 생각하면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조금 나쁘게 생각하면 내 마음이 편해져요. 별 도움이 안 될 거야. 그러나 이러이러한 단점이 있잖아. 그러면서 내가 싫어하는 이유를 합리화하게 되지요. 그러다가 보니까 우리는 좋은 사람을 놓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 사람이 나한테 유익하고 좋더라도 내가 싫어하는데 억지로 만날 수는 없지요. 그러나 반대로 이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나쁜 사람이에요. 근데 좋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외모가 굉장히 뛰어나면은 그 사람이 아무리 뭐 행실이 나쁘고 맨날 만나기만 하면 나한테 돈 뺏어가게 하고 밥 사먹게 하더라도요, 어, 월등히 외모가 뛰어나서 안구정화가 된다. 그러면 그때는 그 사람은 나쁘지만 내가 좋아요. 사실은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가-, 결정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는 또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은요, 그 사람이 왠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게 돼요. 그래서 가끔 이런 경우가 있지요. 옆에 좀 황당한 경우인데 내 친구가 어떤 이성을 사귀어요. 그런데 그 이성을 왜 사귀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내 눈에는 딱 보여요. 아, 잘생겨서 사귀는구나. 아름다워서 사귀는구나.
근데 당사자한테 물어보잖아요. 누구누구를 만나는데 진짜 외모 하나 보고 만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오히려 옆에선 다 알아요. 야, 성격이 진짜 쓰면 안 되는 말이지만 성격이 진짜 지랄 같구나. 옆에서 알거든요. 그럼 뭐라 그러는지 당사자는 순수해서 만난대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자신 안에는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대체적으로 우리는 마음속으로 알고요. 대체적으로 능력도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 뭔가 하면은 나쁜 사람이지만 우리는 좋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나쁜 사람이지만 좋아할 수 있어 라고 하면은 괜찮아요. 내가 희생을 감수하는 거니까. 그러나 그 사람을 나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나중에 그러는 거죠. 아, 나중에 알아, 알고 보니 나쁜 사람이었어. 나중에 알고 보니 나쁜 사람인 게 아니라요. 나중에 싫어지고 나니까 나쁜 사람이 된 거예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이지만 내가 싫어한다. 명확히 알면 돼요. 명확히 알면 돼요. 그러나 보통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가 않아요. 좋은 사람을 좀 깎아내려서 내가 싫어할 만한 사람으로 생각하면 편하거든요. 그러다 나중에 그 사람이 진짜 나한테 큰 도움을 줘서 그 사람을 다시 좋아하게 되잖아요. 그럼 그래요. 아, 이렇게 좋은 사람을 못 알아봤다고. 그래서 사실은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우린 다 구분할 수 있지만 그 내 어떤 내 직관이 하게 되는 그 구분을 갖다 우리의 그 다음에 감정과 생각이 이제 그거를 갖다 가리는 거예요, 이제.
좋은 사람처럼 보이지만 피해야 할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어, 일단 저는 좋은 사람이지만 피해야 되는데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 하면은요. 첫 번째예요. 그 사람 때문에 금전적인 손해를 보면 나쁜 사람이에요. 그러나 나는 이 정도 금전적으로 손해보더라도 걔랑 있으면 재밌어. 걔랑 있으면 행복해. 혹은 이 정도 손해를 보지만 걔랑 헤어지려고 그러면은 대가가 너무 엄청나. 헤어지자 그랬는데 갑자기 나 때리면 어떡해요? 그래가지고 안 만나주면 집으로 찾아와서 만나고, 만나면 때릴까봐 아무 얘기 못하고, 그러면은 맞는 비용을 갖다 생각하면은 그냥 그게 낫지요. 그래서 첫 번째, 어떤 사람이 나한테 지속적으로 금전적으로 나한테 손해를 끼치고 있으면은 대체로 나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나를 배려하는 조그만 마음이라도 있으면은 나한테 그렇게 당당하게 손해를 끼치면 안 돼요. 뭐 미안해 하면서 맨날 나도 한번 서야 되는데 진짜 미안해, 너한테 또 얻어먹었네, 이런 경우는 아니겠지만 내가 사주는 걸 당연히 여기고 항상 나만 돈을 쓰게 하면은 나쁜 사람이지요. 그러나 나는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거지요. 그래서 일단 제 생각은 첫째, 나한테 계속 돈을 쓰게 하고 힘들게 하고 조금 기준을 높여볼게요. 그래서 나의 누적 손해가 백만 원이다. 그러면 일단 나쁜 사람일 가능성이 많아요. 거기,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알아주지도 않고 미안하다고도 하지 않는다. 근데 왠지 내 마음속에서는 걔를 위해서 돈을 쓰는 걸 당연히 여기고 있는 거예요. 나쁜 사람이에요. 그 다음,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주위에서 배척되고 욕을 먹어요. 근데 그 사람은 내 사정을 봐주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난 맨날 욕을 먹어서 그 사람 때문에 괴로워요. 나쁜 사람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있어요.
또 남자친구가 있어요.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맨날 우리 부모님한테 연락해서 왜 나를 이렇게 하느냐고 우리 부모님을 괴롭혀요. 근데 내가 보기에 우리 부모님은 잘못한 게 없어요. 그건 나쁜 사람이지요. 예를 들어서 친구들 앞에서 맨날 나를 망신줘요, 누군가. 나쁜 사람인 거예요. 그 사람으로 인해서 어디를 가든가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얘기 듣게 돼요. 너 왜 걔 만나니? 나 걔 때문에 너도 싫어지려고 그래. 네, 진짜 미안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좋으면 어쩔 수 없지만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망신을 당하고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욕을 먹고 그 사람 때문에 이 사태를 어떻게 수습할까 잠을 못 자면 그 사람은 아무리 겉으로 볼 때 자기도 모르게 순수하게 그러는 것 같더라도 나쁜 사람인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 만나고 나면은 맨날 기분이 나빠요. 나쁜 사람인 거예요. 네, 그래서 나쁜 사람인지 아는 거는 그렇게 간단해요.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든지, 그 사람 때문에 내 사회생활이 너무 힘들어지든지, 아니면 그 사람만 만나고 나면 기분이 나쁘든지, 그러면 나쁜 사람이에요.
피해야 할 사람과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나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랑 멀어지지 못하는 거는 이유가 있지요. 나도 싫은데 못 멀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원인을 해결해야 돼요. 보통 그 원인의 첫 번째는 뭐냐? 무서워서예요. 왜냐하면은 만나면 기분 나빠요. 그러나 헤어지려고 하면은 너무 귀찮고 골치 아플 것 같아요. 무서워요. 그리고 그 사람 때문에 피해를 받는데 얘야, 너 때문에 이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아라 그러면 적반하장으로 그럴 것 같아요. 무서워요. 그러면은 무서움을 해결하지 않는 한 그 사람과의 그거는 안 되는 거지요. 그럼 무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그 사람이 나를 괴롭히더라도 나를 지켜줄 거야 하는 사람이 옆에 생겨야 되겠지요. 그러니까 그 사람 때문에 받는 무서움과 불이익을 주변에 얘기하고 주변에서 용기도 얻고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진짜 극단적인 경우에는 법적인 도움도 받아야지, 우리는 그 무서움을 해결해야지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법적인 도움이 어떤 의미에서 그거를 이 사람을 갖다 안 만나게 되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은 내가 무서움을 해결하지 않는 한 나는 이 나쁜 사람한테 벗어나지 못해요. 두 번째는 재밌다는 거예요. 도박하는 사람은 도박하는 사람들끼리 어울려요. 근데 도박하는 사람들이 진짜 죄송하지만 진짜 인품이 훌륭하고 너무너무 착하고 너무너무 고귀한 사람도 있겠지만 맨날 그렇게 도박하는 사람은 비슷하지 않겠어요? 어울리다가 보면 서로 다퉈요. 그런데 계속 만나요. 왜냐하면 도박하려면 얘만 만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재미 때문에 나쁜 사람들이랑 어울리게 될 때 그 재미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사람만 바뀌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결국은 그 재미를 좀 포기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맨날 새벽 세 시까지 술 먹고 그런 걸 좋아해요. 근데 나랑 새벽 세 시까지 맨날 술 먹어주는 사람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술 안 먹을 때는 아주 그지 같은 사람이에요. 성격이. 성격이 아주 엉망이에요. 그러나 나는 새벽 열두 시까지는 그 사람을 안 찾아요. 새벽 한 시가 되면 그 사람을 찾아요.
그때 술 먹어줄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은 뭔가 즐겁고 재밌어서 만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 즐겁고 재미있는 거를 포기하면은 그 나쁜 사람한테도 벗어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이제 뭔가 하게 되면은 동경 혹은 동일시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엄청나게 좋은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누구나 알 수 있는 특목고를. 근데 난 특목고에서 꼴찌했어요. 그런데 이제 특목고 애들을 안 만나면 되잖아요. 그런데 내가 특목고 때 알고 다니던 애들 의사도 있고 변호사도 있고 대기업 직원도 있어요. 그러면은 가끔 만나야지 나도 그래도 지금 모습이 아닌 뭔가 다른 모습이 있었어 생각하게 되잖아요. 낮이 좀 달랐어. 그런 다음에 딴 사람들한테 가서 자랑하지요. 내 친구들은 다 이래. 나도 알고 보면은 너네들이 아는 것처럼 이렇게 될 사람은 아니었어. 그러나 그 친구들이랑 있잖아요. 기분 나빠요, 친구들이. 다들 무시하거든요. 넌 요새 뭐하고 사냐? 그래? 그게 돈이 되냐? 너 정신 차려라. 그러나 그럼 그 친구들을 안 만나게 되면은 내가 뭔가 더 허전해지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그 열등감과 부러움이 없어지게 되면은 동일시 때문에 이 사람을 만날 이유도 없게 되지요. 마지막으로 이상한 사람이랑 헤어지지 못하는, 이상한 사람이랑 인연을 끊지 못하는 마지막 이유는요, 외로움이에요. 내가 만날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끊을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출장 갔어요. 낯선 오지예요. 사람이라고 내 옆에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좀 기분이 나빠요. 말 안 하고 살려니 너무 힘들어요. 말하게 되지요. 외롭고 그러다가 보니까 나한테 남아있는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다. 그 사람을 계속 만나게 되는 거지요. 결국은 외로움이 해결을 해야지 결정이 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쁜 사람인데 계속 인연을 가져갈 때는 그냥 우리가 나오는 어떻게 이 사람을 안 만날 수 있는 방법, 묘책을 꿈꾸는 것보다 내가 도대체 이런데 왜 얘를 계속 만나고 있지? 를 생각한 다음에 그 만나는 이유에 해당되는 부분을 갖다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절로 안 만나고요. 아무리 난리를 쳐도 끄떡도 안 하게 돼요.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을 과감하게 끊어낼 수 있는 역량은 어떻게 기르면 될까요?
인간이 뭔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시간이 있어야 돼요. 하루에. 그런데 그 내부 역량을 기른다는 그 시간 동안에 꼭 엄청나게 대단한 걸 하고 나를 되새겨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잠을 자든 유튜브를 보든 게임을 하든 회복할 시간이 있어야 돼요. 거기서 한 번 더 나아가게 되면은 생각할 시간이 좀 있어야 돼요. 가정폭력 가해자들한테 괴로움을 받던 피해자들이 벗어나게 되는 경우 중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가정폭력 가해자들은 항상 피해자를 감시해야 되지만 살다가 보니 어쩔 수 없이 외국에 육 개월 자기만 출장 가야 될 때가 있어요. 가해자가. 피해자가 처음 육 개월 떨어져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피해자가 점점 점점 온전히 생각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이제 헤어져야 되겠다 생각하게 되고 벗어나게 되죠. 왜냐? 가해자랑 있을 땐요, 가해자는 생각할 틈을 안 줘요. 언제 어떻게 행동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첫째, 나의 성장을 위해서는 온전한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참 어렵긴 하지만요, 저녁에 있는 삶이라는 말이 진짜 소중한 거예요. 그 저녁이 없으면 인간은 성장할 수가 없어요. 두 번째는 장소가 필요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만날 수 있는 장소가 없으면 그 사람한테 용기를 얻을 수가 없어요. 혹은 결국은 나한테 시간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나한테 장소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들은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한테 야단 맞고 너무너무 상처받고 괴로울 때 있어요. 방에 들어가서 문 잠그면 좀 회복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뭔가 성장할 수 있는 남의 간섭을 받지 않는 안전한 장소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은 가능하다 그러면은 사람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저절로 잘 굴러갈 땐 성장이 필요하지 않아요. 저절로 안 굴러가니까 이제 성장이 필요한 거지요. 그러면은 그때 내 얘기도 들어주고 할 사람이 필요하지요. 물론 그 사람이 충고도 하겠지요. 그러나 우리 살아봐서 알지만 충고 자체는 별 도움이 안 돼요. 그러나 그 사람이 나한테 충고한다는 정성은 나한테 오게 되지요. 그래서 나를 아껴주고 나를 갖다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결국 시간, 장소, 사람이 있을 때 우리는 성장하는 거지, 무슨 대단한 책을 읽고 대단한 강연을 갖다 듣고 대단한 명상을 하고 뭔가를 갖다 엄청난 고난을 극복해서 우리가 성장하는 게 아니에요.